지난 오월 십사일 우리 학교 이씨씨 내 삼성홀에 신세계 지식향연이 찾아왔습니다. 인간과 문화에 대한 지식과 지혜를 나누고 인문학 청년 인재를 양성하여 인문학 컨텐츠를 발굴하는 대학생이라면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인문학 축제가 열렸는데요. 전국 사십오 개 대학교에서 삼만 오천여 명의 학생들을 만났던 신세계 지식향연이 올해는 이화여대의 새로운 청년 영웅들을 찾으러 왔습니다. 특별히 주호민 작가님과 송동훈 문명탐험가의 수준 높은 인문학 강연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 지식향연의 청년 영웅이 되면 송동훈 문명탐험가와 함께 무려 그랜드 투어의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신세계 그룹 채용 지원 시 서류 전형 일 차 면접 면제 혜택과 소정의 가을학기 장학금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는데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지식향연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시면 됩니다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화여대 삼성홀을 찾아주셨는데요. 이화여대 예비 청년 영웅들을 EUBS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